봉화산의 저주 절대 믿을 수 없는 400년 전 실화. 400년 된 저주의 진실. 마을의 아이들이 죽어나갈 것입니다. 스님의 경고가 울려 퍼진 그날 봉화산 아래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이 경고 뒤에는 더욱 소름 끼치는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조선 말 서울 봉화산 기슭. 호열자라 불린 무서운 전염병이 온 나라를 휩쓸던 시절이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사람들은 죽지 않은 아이들까지 산속에 버려야 했습니다. 겨울을 앞둔 어느 날 한 노인이 산에서 이상한 일을 겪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베어낸 나무들이 다음 순간 사라지고 숲은 처음 모습 그대로 빽빽했습니다. 마을에 들른 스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곳은 억울하게 죽은 아이들의 원한이 서린 자리입니다. 매년 정월 보름 짚으로 아이 인형을 만들어 나무에 걸어두십시오. 그리고 애동지가 드는 해에는 절대 팥죽을 먹지 마십시오. 넷을 둔 한 과부만이 스님의 말을 믿고 해마다 인형을 매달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애동지가 든 해, 마을에 다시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수많은 사람과 아이들이 목숨을 잃었지만 과부의 아이들만은 무사했습니다. 그녀가 죽은 뒤에는 인형을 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터에 집을 지려던 사람들은 기둥이 무너지고 일꾼이 다치는 일을 반복해서 겪었습니다. 1957년 사람들은 마침내 그곳에 절을 세워 원혼을 달래기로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대웅전이 완성된 뒤 더 이상 이유 없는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봉화산에는 지금도 400년 넘게 이어진 도당굿과 산신제 전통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